불신자들과도 화목해야 됩니다. 불신자. 성도들끼리는 잘 지내는데 불신자와 원수되어 산다면 이건 하나님 원하는 화목은 아닙니다. 불신자와 화목합니다. 로마서 12장 16절 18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로마 교인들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로마 교회가 지금 어떤 교회입니까? 불신자들에게 무서운 핍박을 받는 교회입니다. 불신자들이 하나님의 교회를 짓밟고 있습니다. 믿는 사람들 잡아다가 죽입니다. 화형시킵니다. 십자가에 죽이고 맹수들에게 던져서 그들의 밥이 되게 합니다. 불에 태워 죽이기도 합니다. 그런 불신자들과도 화목하게 지냅니다. 나를 잘해주는 사람들과만 잘 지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그렇게 미워하고 핍박하고 죽이려고 하는 원수들과도 화목하게 지내는. 히브리서 12장 14절에 보게 되면 히브리서 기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시편 120편 6절 7절에 보게 되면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그들이 싸우려 한다 할지라도 그들과 화평을 이루려고 노력하며 살아가라. 이것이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는 겁니다. 부부가, 가족이, 성도가 또한 불신자들과 화목하게 살아가라는 말.